안녕하세요, 슈가의 채널의 정필입니다. 현재 에스이십 플러스의 시세가 상당히 좋은데요. 기기 변경으로도 십만 원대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통신사 이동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도움이 꽤나 되실 거예요. 번호 이동 같은 경우에도 최대 차비 십만 원까지도 시세가 나오고 있으니 손품만 잘 파신다면 꽤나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에 인터넷과 핸드폰을 결합해서 할인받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기기 변경으로 좋은 시세가 가장 수요가 많은데요. 에스이십 플러스는 그러한 부분도 만족을 시켜주고 있는 모양새다 보니까 구매 후기들도 곧잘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단 스펙부터 보러 가시죠. 갤럭시 에스이십 플러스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에스엠 팔천이백오십입니다. 램은 십이 기가바이트이고 메모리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로 후속 버전인 에스이십일보다 사 기가바이트가량 더 높으며 외장 메모리까지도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 높은 평가를 받는 부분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 이십 대 구 비율이며 오백이십오 피피아이로 수준 높은 가시성을 보여줍니다. 후면 부위는 고릴라 글래스 식스이며 최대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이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천만 화소, 후면은 천이백만 화소의 기본 렌즈와 육천사백만 화소의 망원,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브이지에이급 심도 렌즈로 이루어진 쿼드 렌즈 구성이며 엘이디 플래시와 광학 일 점 영팔 배줌을 지원합니다. 당연히 오토포커스 기능도 지원하고요. 기본 렌즈와 망원 렌즈에 각각 오아이에스 기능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충전 속도는 유선 충전 기준 이십오 와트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 색상은 코스믹 시리즈로 블랙, 그레이, 블루, 화이트, 그리고 케이티 한정으로 아우라 시리즈 레드와 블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타 방수 방진, 에이케이지 튜닝 모두 지원하는 플래그십 폰입니다. 스펙 설명은 이쯤 하도록 하고 시세표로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오만 원, 기기변경 삼십일만 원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십만 원, 기기변경 십칠만 원입니다. 엘지는 정책이 없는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이만 원, 기기변경 십사만 원입니다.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차비 십만 원, 기기변경 이십삼만 원입니다. 시세표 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 상태이다 보니 손품 난이도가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시간을 좀 투자하셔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케이티 기기변경 기준 구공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이십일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보다 약간 비싼 가격으로 구매하셨네요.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케이티 기기변경 기준 구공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십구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이전 분보다는 조금 더 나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셨습니다. 오늘은 에스이십 플러스의 시세를 같이 보셨는데요. 차비가 있는 번호 이동이 눈길을 끌지만 사실상 현실은 기기 변경에 대한 필요성이 더 높은 상황이라서 가격이 이십만 원대 전후임에도 불구하고 기기 변경의 구매 후기만 올라오고 있네요. 만약 약정 할인과 할부가 모두 끝나셨다면 에스이십 플러스를 지금 타이밍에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이 채널의 정필이었습니다.